나중에 얘네들 사연 제가 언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얘네들은 친구예요. 전부 셋이 수컷인데 셋이 이렇게 아주 브로맨스를 보여주면서 살았어요. 처음에 이 녀석이 사고로 사망을 했어요. 그러자 얘가 제일 나이가 어렸는데 얘가 제일 연장자였고 이 녀석이 이 아이를 정말 모시고 다니면서 보살폈어요. 우리 인간과 동물은 상호 의존적으로 서로 공존을 해야 돼요. 어디에서? 환경의 품에서. 그러니까 이 환경, 인간, 동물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굉장히 의존적인 그런 같이 함께 잘 돼야 될 존재들인 거예요. 예뻐요, 미워요? 귀엽죠? 이 코 귀엽죠? 근데 왜 돼지 코 못났다 그러고 돼지한테 미련하다고 할까요? 이렇게 귀여운데. 우리가 반려동물이라고 하는 개가 어떤 말 하는지 아는 사람? 모르잖아요. 고양이가 어떤 언어를 할 때 고양이가 여러 가지 소리를 내는데 무슨 소리인지 아는 사람? 잘 모르죠. 북극여우야. 근데 얘를 저희가 어디서 구조했냐면은 강북구의 한 공원에서 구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만든 담 같은 거 웃겨요. 사람들이 만든 방충망 같은 거 웃기죠. 그거 뜯고 바로 탈출한 거잖아. 그래갖고 용케도 그 야생의 부름을 받았는지 공원으로 왔어요. 공원으로 왔는데 거기에는 온갖 병균도 있고 차에 치고, 치여 죽을 위험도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이게 포획틀이에요. 얘를 성공적으로 잡았어요. 그럼 그릇된 야생동물에 대한 소유욕부터. 그런데 아예 식탁 위에서만 만나는 동물도 있어요. 여기 한 백여 명 계신 것 같은데 지금 연간, 연간 요 정도의 인원이 소 두 마리를 잡아먹어요. 백 명이라 그러면은 몇 명, 몇 마리 먹어요? 세 명이 연간 돼지 한 마리를 먹어요. 그럼 백 명이 몇 마리를 먹어요? 삼, 사십 마리 먹네. 진짜 무슨 요새 막 치킨 엄청 많이 먹잖아요. 한 사람이 연간 이십 마리를 먹어요. 아까 그 아기 돼지 살처분 되는 거 보여드렸지만 구제역 살처분이 지금까지 사백만 마리, 그리고 조류독감은 구천만 마리. 우리 인구 몇이에요? 오천만. 우리 인구의 두 배 정도의 닭을 죽여서 우리가 땅에 묻었어요. 아주 어린 시절, 여러분들로 치면은 네다섯 살 때 어미를 죽이고 새끼를 탈취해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뭘 하냐면 굶기고 때려요. 왜? 사람은 무섭고 복종해야 되는 존재라고 인식시키기 위해서. 그게 파잔의식이거든요. 파잔을 치른 코끼리가 아니면 이렇게 훈련이 안 돼요. 장바구니 들고 나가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 다 비닐 담아주시죠? 그럼 비닐 다 해서 이렇게 산더미처럼 되는데 이것도 결국 동물들한테 다 해가 돼요. 이런 것들이 녹아서 해양의 미세 플라스틱으로 가서 그, 그걸 먹고 다 죽기도 하고, 또 하나는 그런 비닐 같은 거에 모기 감기거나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빨대가 코에 박힌 거북이 이런 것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모르고 동물한테 저지르는 많은 일이 있어요. 돼지를 이렇게 잔인한 환경에서 키웁니다. 앞으로 요만큼밖에 못 가고 뒤로 요만큼밖에 못 가고 위로 이렇게 설 수도 없어요. 닭이 굉장히 예쁜 동물이에요. 나중에 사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털이 다 빠졌어요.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얘네들은 요만한 철장으로 목을 내미는 거밖에 하지 못해요. 그리고 얘 보세요. 여기 털 다 빠졌죠? 이렇게 키워서 달걀을 먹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병아리들이 막 날려가도록 바람을 불었어요. 그때 어미닭은 어떻게 됐냐면 너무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게 어떤 건지를 알고 있는 거죠. 너무 무섭고 날려갈 것 같고 저거 힘든 건데 우리 병아리들이 저런 상황에 있네 그러면서 심박수가 엄청 빨라진 거예요. 그게 그냥 과학적으로 입증이 됐어요. 어미닭의 공감 능력이 입증된 순간이에요. 고기를 안 먹으면 못 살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육식을 금지했고 또 학교에서 에너지를 되게 많이 소모하는 것이 학교잖아요. 어, 에너지를 태양열을 이용해서 많이 충당하도록 아예 학교가 그렇게 방침을 정했어요. 이거 닭인데요. 이 병아리들을 얼마나 살뜰히 가르치는지 말도 못해요. 우리가 동물의 본연의 모습을 얼마나 잊고 살았나 이 닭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동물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고 그들이 지각력 있는 존재이며 우리 곁에 어떤 식으로든지 계속 존재하고 같이 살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소중한 존재임을 인식하고 이후로는 조금만 더 배려해주자. 그리고 그런 배려를 위해서 나부터 작은 변화부터 좀 해보자. 일주일에 고기 반찬을 일주일 다 엄마한테 해주세요 했으면 저 삼 일만 먹고 나머지는 채식으로 먹을게요. 할 수 있죠? 동물보호소나 그런 데서 동물 입양하자고 어머님이나 아버님한테 말씀드릴 수 있죠. 길고양이를 보면 애틋하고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줄 수 있잖아요. 예, 그렇게 해주시고 먼 훗날 제가 계속 동물권의 운동을 할지는 모르지만 동물들을 위한 길에서 단 여기 계신 한 분이라도 만날 수 있다면 오늘 강의를 한 큰 보람으로 알겠습니다. 만나뵈서 반갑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